안녕하세요, 뉴렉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가 지난 시간에 그 Maven을 이용해서 아주 기본적인 그 웹 프로젝트를 준비했는데요. 이제 그 웹 프로젝트에다가 이제 스프링을 좀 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스프링을 얹는다는 것은 뭐냐면 그 스프링이 지난번에 말했던 것처럼 front controller 제공해주고 있거든요. 그 front controller 역할이 무엇인지, 그리고 그 녀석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걸 알아보는 게 스프링 MVC 그 과정인데요. 일단 그 녀석을 쓰기 위해서라도 어, 그 녀석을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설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화면은 저희가 그 스프링 엠브이씨를 처음 시작할 때 그 스프링 엠브이씨라는 이름으로 제공하고 있는 그 라이브러리가 뭔지를 설명했던 그 피피티인데요. 바로 이쪽에 있는 거죠. 요거 저희가 컨트롤러를 가지고 직접 또는 dispatcher를 저희가 이제 직접 사용할 수도 있지만 그걸 분리해 가지고 이쪽에 이쪽에다가 그 servlet 관련된 내용들은 다 이쪽에다가 이제 놓고요. 저희는 이제 POJO 클래스로 만든다고 했습니다. 그럼 이 녀석은 저희가 어떻게 구할 것이냐, 보시면 이제 스프링의 웹 엠브이씨라고 하는 그 라이브러리 안에 보시면 이 클래스가 있는데요. 자, 이걸 다운로드 받아야 되겠습니다. Maven을 이용하게 될 경우에는 그 다운로드 받을 때도 이 Maven 폼 파일을 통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. 네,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두 가지 방법을 받을 수 있어요. 지난 시간처럼 어, 여기 가셔서 여기서 받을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어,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윈도우 메뉴에 보시면은 show view에 보시면 여기 Maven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 Maven repository가 있죠. 그 Maven repository 보시면은 이제 global repository가 있고 local repository가 있어요. 이건 뭐냐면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여기서 라이브러리를 설정해 놓고 이 Tomcat 에이피아이를 받았습니다. 이게 다운로드가 된 거예요. 어디서? 예, 원격에서. 그 원격에 있는 그 에이피아이가 이쪽으로 다운로드가 된 거죠. 그 Maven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게 local에 저장된 거죠. 그럼 이 local에 보시면은 현재 local 그 저장소는 이렇게 돼 있어요. 내 C 드라이브 안에 내 계정 안에 그 엠투라고 하는 이 폴더 안에 repository가 있죠. 거기에 저장된 거고요. 가보시면 실제로 있습니다. 거기 보시면은 org, 아파치, 뭐 Tomcat 이렇게 해서 폴더가 있고 그 안에 이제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여기서 받아 놓은 것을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것을 저희가 어, 원격에서 받았잖아요. 그 원격에 받은 그 저장소 우리가 이제 global repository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걸 여기로 옮겨온 거예요. 그럼 여기 있는 걸 보면은 어 목록이 하나도 없어요. 그렇죠. 저희가 이제 원격에 있는 그 저장소에 있는 내용들은 수시로 바뀌게 돼 있는데 그 수시로 바뀌는 내용들을 이 Maven 어, plugin에다가 예, 여기다 고정시켜 놓을 수 없는 문제가 있죠. 필요하면 원격에 있는 그 라이브러리에 대한 목록을 저희가 받을 수가 있어요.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에 여기에 rebuild index라든지 update index 하시게 되면은 그 원격에 있는 저장소에 대한 그 목록들, 거기에 있는 라이브러리 목록들을 다 여기다가 목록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목록만 가져오는 거지 라이브러리를 가져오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rebuild 해 놓으면 자, 이거를 저희가 rebuild 해 놓으면 지금은 이제 아무 동작을 안 하죠. 뭐 이게 바로 가져오는 건 아니고 좀 꽤 시간이 걸려야 될 것 같아요. 밑에 보시면은 자, 지금 보면 알겠지만 rebuild indexing 해가지고 rebuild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. 얼마나 걸립니까? 정확하게는 뭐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뭐 한두 시간 걸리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한두 시간 동안 이걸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지금은 일단은 어, 걸어놓고, 여러분들도 걸어놓고 다음부터는 만약에 다운로드 받을 일이 있다 그러면은 이 원격 저장소에 이 인덱스를 가지고 저희가 검색을 해서 쉽게 추가할 수가 있어요. 어떻게 추가하냐면 여기 폼 파일에서 밑에 보시면은 dependencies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탭이. 그쵸? 이거 클릭하면은 저희가 이 dependencies라고 하는 이 탭에서 보여주는 그 user interface가 graphical하게 보여지는 여기에서 저희가 add 눌러서 여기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검색을 해서 이제 라이브러리 다운받을 수 있는데 그 검색하기 위한 목록이 실제 원격에 있는 게 아니라 제가 그 indexing을 한 그 내용 가지고 검색을 하고 이제 다운로드한 목록을 여기서 볼 수 있고 이제 선택해서 다운로드하게 되면 실제 원격에서 그것을 가져와서 local에다가 저장하게 되거든요. 자, 지금은 인덱스가 없기 때문에 지금 검색이 되지 않으니까 그냥 여기선 닫고요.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pom 점 xml 열어서 여기서 검색을 하겠습니다. 저희가 받을 내용은 스프링인데요. 어, Spring Framework라고 한번 해볼까요? 자, 그랬더니 Spring Framework에서 이제 웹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자, 웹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? 그랬더니 이제 여기 스프링이 갖고 있는 이제 최신 버전이 오 점 이 점 구 버전으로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를 클릭을 하고 이걸 받으면 되는데요. 이렇게 그 스프링 웹이라고 하는 거를 직접 받아도 되지만 잠깐 뒤로 가셔서 한 번만 더 뒤로 가셔서 좀만 더 내려보시면은 웹 엠브이씨라는 게 있어요. 웹 엠브이씨를 받으시면은 웹 엠브이씨가 또 웹이 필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얘를, 얘만 받으면은 얘가 필요한 내용들을 알아서 또 받게 돼요. 그러니까 저희는 얘만 받을 겁니다. 여기 최신 버전으로 받을게요. 오 점 이 점 구 버전으로. 그래서 얘를 클릭할 거예요. 그러면 카피가 됐으니까 Eclipse에 가셔서 여기 dependency 밑에다가 붙여넣기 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정리를 좀 할게요. 자, 저장을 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밑에 또 뭔가 일을 해요. 자, 다운로드가 다 됐으면은 제가 확인해 볼 게 이제 이쪽에 가보시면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자, libraries를 이제 열어보시면은 거기에는 두 가지 라이브러리 그 묶음이 있는데요. 하나는 이제 JRE, 또 하나는 Maven Dependencies입니다. 이 Maven Dependencies는 어, 아까 잠깐 봤던 것처럼 그 로컬 저장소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참조하고 있는 그 내용들을 보여주는데요. 로컬 저장소의 목록이 다 뜨는 게 아니라 내가 그 로컬 저장소에 있는 것 중에서 내가 참조하고 있는 그 라이브러리 목록만 보여주는데 이 pom 점 xml 파일에 설정했던 내용들을 보여주는 거죠.
지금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 Tomcat 에이피아이를 이제 포함시켰는데 어, Tomcat 에이피아이를 제가 포함시키는 순간 저는 이것만 설정했는데 어, 여기 보니까 이것 말고도 얘도 포함됐죠. 왜냐면은 걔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하위 dependency들, 또 하위 라이브러리들, 이제 그게 여기 포함된 거고요. 지금 제가 얘를 포함하는 순간 그 중에서 얘가 사용하는 어, 내용들도 같이 다 포함시켜 줬어요. Maven을 쓰는 가장 <laughs> 중요한 어, 특징 중에 하나죠. 자, 이거를 제가 보시면 여기 dependency hierarchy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이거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. 어, 지금 보는 것처럼 저희는 두 가지 라이브러리만 받았는데요. 이거하고 이거 두 개만 설정했는데 얘가 필요하다 싶으니까 이것들 다 받은 거예요. 또 얘가 필요하니까 또 이걸 받고 이렇게 계층적으로 예, 얘가 다 받아준 겁니다. 아주 좋아요. 이게 만약에 Maven을 쓰지 않고 이걸 어, 다운로드를 직접 받는다고 하면 그 관련성 있는 라이브러리가 뭔지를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래서 라이브러리 세팅 한번 해놓으면 그것을 바꾸는 걸 굉장히 싫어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지금은 Maven 덕분에 굉장히 간편하게 라이브러리를 포함시킬 수가 있게 됐어요. 이제 저희는 그 웹 엠브이씨라고 하는 녀석을 포함시켰기 때문에 이 라이브러리 저희가 볼 거는 이 엠브이씨라고 하는 거 확장해 보시면요. 여기에 이제 저희가 사용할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. 그게 맨 위에 있는 servlet이라고 하는 것을 열어보시면 거기 Dispatcher, 예, servlet이라는 게 있어요. 요거, 요게 저희가 쓸 녀석이에요. 그러니까 열어보시면은 관련된 이제 함수들이 method들이라든지 이제 이것도 나오는데 이거 뭐 저희가 이거 알 필요는 없고 일단 요 녀석을 쓸 거기 때문에요. 요 녀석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어, copy qualified name이라고 하는 걸 클릭하시면 요 녀석 갖고 있는 패키지명과 클래스명을 한 번에 저희가 예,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녀석을 어떻게 쓸 거냐면은 일단 그 녀석을 사용하기 위해서 웹 점 엑스엠엘 올 건데요. 자, 조금 아까 복사한 그 클래스는요, 그 servlet 클래스예요. Servlet 클래스인데 front controller 역할하기 위한 servlet 클래스입니다. 그래서 그 녀석을 설정하는 방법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그 내용을 저희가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이제 컨트롤러와 모델을 간단하게 테스트해 보면서 이제 front controller 역할을 저희가 좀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설명이 길어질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